딱 3분 성경공부 잠언 29장 23절입니다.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는 교만이라고 하는 것과 겸손이라고 하는 것을 서로 대비시키는 그런 것. 그러면서 사람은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그리고 겸손한 자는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여러 곳에서 언급이 되어져 있고, 잠언 17장 19절이나 사무엘하 22장 28절, 그리고 마태복음 23장 12절, 야고보서 4장 6절 등에서 우리가 주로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와 유사한 복음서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1절 혹은 18장 14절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라고 하는 말씀과 같은 맥락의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은 사람은 겸손한 삶을 살면 하나님이 그를 높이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